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냄새가 강한 향수를 뿌리거나 냄새가 강한 로션 등의 향이 집사에게서 나는 것을 그리 좋아하진 않습니다. 눈을 오랫동안 뻔히 쳐다보는 집사를 고양이는 싫어합니다. 목소리가 크거나 또 큰 동작을 하는 보호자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끌어안는 등 이런 행동들은요, 대체로 그리 즐기지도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자, 오늘은요, 고양이가 싫어하는 집사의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흡연하는 집사를 싫어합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간접 흡연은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더구나 고양이는 털에 담배 입자 자체가 묻어서 그루밍 과정에서 다시 먹기까지 함으로써 삼 차 노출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심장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은 물론 구강암과 림프암 등의 발병률이 급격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고양이의 예민한 후각은요, 집사의 몸에서 나는 담배 냄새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는 전자담배에도 또한 적용이 됩니다. 고양이는요, 집사의 몸에서 또 옷에서 나는 니코틴이나 혹은 타르 냄새를 싫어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치명적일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집사가 복종을 바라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것이 강아지와 고양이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인데요. 강아지를 키우던 집사에게서 혹은 권위적인 남자 집사에게서 종종 보이는 실수입니다. 고양이에게 강아지와 같은 복종심을 바라고 훈련이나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 것인데요. 강아지는 서열 사회를 이루고 서열에 따라 행동하는 그러한 동물입니다. 당연히 주인에게 복종하며 그것을 자유에 대한 속박이 아닌 보호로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고양이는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서열이란 개념 자체가 희박하고요. 또 홀로 독립적으로 사냥을 하며 살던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복종이란 개념 자체가 없고요. 충성이란 개념 자체도 없습니다. 단지 한 영역권을 공유하는 동료 아니면 대신 사냥을 해주는 엄마 정도의 개념으로 인간관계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기에 훈련이나 교육으로 어떤 강요를 한다면은요, 당연히 부작용이 생기기 십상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요, 과도한 스킨십을 싫어합니다. 고양이의 세계에서는요, 이렇게 안아준다든가 하는 스킨십은요, 없는 행위에 들어갑니다. 상대에 대한 존중이나 애정의 표현은 보통 알로그루밍 혹은 알로러빙으로 이루어집니다. 가볍게 쓰다듬는 행동 정도는요, 알로그룸에 해당되는 것으로 이해하여 큰 상관은 없으나 끌어안는 등 이런 행동들은요, 대체로 그리 즐기지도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움직임을 속박당한다고 생각하여 극혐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스킨십은요, 되도록 가볍게 고양이가 좋아하는 부위만 고양이가 원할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쉬도 때도 없이 그냥 쉬고 있는 고양이에게 다가가서 쓰다듬는 행위는요, 고양이가 즐기는 스킨십이나 애정의 방식은 절대 아닙니다. 아셨죠? 다음 네 번째로요, 강한 향이 나는 보호자를 싫어합니다. 냄새가 강한 향수를 뿌리거나 냄새가 강한 로션 등의 향이 집사에게서 나는 것을 그리 좋아하진 않습니다. 냄새를 맡는 것도 그리 즐기진 않지만은요, 그런 향이 고양이 자신의 몸에 묻는 것을 경계하기 때문에 집사를 피하는 원인이 됩니다. 혹시라도 집사가 강한 향을 풍긴 채로 이렇게 쓰다듬어 자신의 털에서 그 향수나 그 로션 냄새가 밴다면은요, 지금처럼요, 격렬하게 묻은 부위를 핥기 시작하여 냄새를 지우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를 좀 키워보신 분들은요, 향수도 사용 안 하고 로션이나 샴푸조차도 향이 작은 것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 목소리가 크거나 또 큰 동작을 하는 보호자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고양이는 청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더구나 자신의 보호 본능이 강하여 경계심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큰 소리는요, 항상 고양이를 긴장시키며 본능적으로 놀라게 만들게 됩니다. 갑작스런 큰 동작은요, 고양이는 때로는 위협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고양이는요, 조용한 동물이고 사냥을 하는 야행성 동물입니다. 자신의 보호와 사냥의 성공을 위해 항상 조용히 움직이며 또 적은 소리에도 경계를 하는 것이 생활하는 동물입니다. 아직 고양이와 충분한 신뢰가 형성되지 않은 상황이라면은요, 고양이가 놀라지 않도록 되도록 목소리의 톤 항상 낮추시고 위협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갑작스런 큰 동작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 너무 핥는 거 아니야 근데? 다음 여섯 번째로 과묵한 주인을 싫어합니다. 조용해서 고양이가 좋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은요, 고양이는 여러분이 무언가 말을 걸어주는 것을 즐깁니다. 고양이는요, 집에서 유일한 친구이자 또 엄마이자 동료인 여러분의 반응을 항상 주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름의 방법으로 끊임없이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과묵하게 있다면은요, 무심하다고 생각할 것이고, 이러한 무심한 태도는 고양이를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끊임없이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대부분의 고양이는요, 무슨 말인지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는 못해도요, 몇 가지 단어와 억양으로 많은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애들이 똑똑하거든요. 자꾸 대화를 시도하다 보면은요, 고양이도 다양한 소리를 내며 여러분과 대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다양한 대화를 시도해서 고양이의 삶을 풍족하게 해주세요. 여러분의 삶도 더불어 풍족해질 것입니다. 밥 먹었어? 오늘 심심하진 않았어. 이건 어때? 맛있어? 뭐 이런 간단한 것부터 밖에서 있었던 여러분의 애환을 함께 나눠보세요. 아마 조금 더 고양이와 행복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눈을 계속 쳐다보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고양이를 긴장시킵니다. 사람은 인사할 때나 관심 있을 때 눈을 쳐다보게 됩니다. 이게 우리 사람의 예의니까요. 하지만은요, 고양이 세계는 다릅니다. 눈을 뻔히 쳐다보는 것은요, 무례하며 도전의 표현입니다. 즉, 눈을 주시하는 것은요, 고양이를 긴장시키는 행위에 들어갑니다. 더구나 아직 친하지 않은 상태라면은요, 고양이는 긴장을 하고 집사인 여러분을 더욱 경계하며 두려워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큰 덩치를 가진 여러분이 도전의 의사를 표현한 것이니까요. 눈을 오랫동안 뻔히 쳐다보는 집사를 고양이는 싫어합니다. 관심이 있어도요, 약간은 무심하게 대하는 집사에게 고양이는 경계심을 더 빨리 풀고 더 친근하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요. 이게 밀당의 기본 아닌가요? 다음 여덟 번째로요, 아기 안듯이 거꾸로 고양이 안는 사람을 싫어합니다. 이렇게요. 으이씨, 일로 와봐봐. 자, 우리 뒤집어 안아볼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리가 나네요. 고양이는 안기는 것 자체를 그리 즐기지 않습니다. 더구나 거꾸로 아기 안듯이 배가 보이게 앉는 행위는요, 고양이를 긴장시킬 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요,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주인을요, 무한히 신뢰하여 가만히 그렇게 있을 수는 있지만은요, 그리 즐기는 행동은 아님을 꼭 아셔야 됩니다. 다음 아홉 번째로요, 장시간 홀로 방치하는 집사를 싫어합니다. 이건 당연하겠죠? 오랜 시간 집을 비우고 집에 돌아오면은요, 고양이는 야옹거리며 집사를 반깁니다. 냐 이러면서 반기잖아요. 혹은 빤히 쳐다보며 후다닥 화장실을 가거나 빤히 쳐다보며 스크래치를 하기도 합니다. 집사의 귀환에 흥분된 마음을 푸는 고양이 나름의 격한 환영 인사에 들어갑니다. 이제 왔냐? 나 혼자 너무너무 심심했다. 난 네가 돌아와서 너무너무 기쁘고 좋다. 뭐 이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은요, 독립적인 성격을 가진 고양이는요, 분리불안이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고요, 홀로 있다는 고독감과 무료함을 그리 즐기지도 않습니다. 이건 모든 생물이 마찬가지입니다. 홀로 있는 고양이를 위해서요, 혼자서 놀 수 있는 여러 장난감과 또 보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집에 많이 만들어주세요. 고양이들도 외로움을 느끼고 고독감과 무료함에 힘들어합니다. 아셨죠? 자, 다음 마지막 열 번째, 너무 깔끔한 집사를 싫어합니다. 청소를 열심히 하는 것 정도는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요, 너무너무 깔끔하셔서요, 여기저기 밥그릇 놓는 것도 싫어하고 또 여기저기 화장실 나누는 것도 싫어하며 모든 것이 제자리에 두어야 하는 성격이라면은요, 고양이와 여러분은 상성이 잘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는요, 깔끔한 동물은 맞으나 사람이 생각하는 깔끔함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고양이의 밥그릇이나 물그릇은 몇 군데 정해서 떨어뜨려 주는 것이 당연하고, 인테리어적으로 맞지 않는 곳에 때로는 캣타워를 두어야 하며, 또 깔끔해 보이지 않는 장소에 숨숨집이나 해먹을 놔줘야 할 것입니다. 또 때로는요, 여러분이 원치 않는 곳에 고양이 화장실이나 스크래처를 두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책장이나 장식장 위를 치우고 고양이를 위한 캣스텝으로 양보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요, 고양이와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집을 고양이와 나눠서 써야 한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만 합니다. 너무 깔끔하게 모든 것을 제자리에 두려고 하신다면은요, 고양이와 함께 사는 것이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고양이가 싫어하는 집사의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